에피카, 클로에, 뭐 하는 거냐? 어서 교주님을 모시고 가지 못할까?
어, 어, 알겠어. 교주님, 죄송하오. 우리도 어쩔 도리가 없어.
교주님, 부디 그 귀하신 몸 보존하시옵소서. 이 미천한 사제를 믿고 이 사명을 맡겨주시옵소서. 그대가 우리를 가꾸듯 우리도 그대를 가꿀지니 영원히 영원토록. 오라, 세계수의 의지여! 한때 그대를 섬기던 사제가 이곳에서 그대와 맞서겠다. 이런 날이 언젠가는 올 줄 알았지. 그 시꺼멓게 썩어 들어간 줄기가 스스로 만든 세상을 좀먹을 때가 찾아올 거라고. 어? 너도 아직 싸울 수 있는 게냐? 좋다. 함께 싸우도록 하자, 인형이여. 주인된 자를 위하는 마음은 너나 나나 마찬가지겠지.